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저녁입니다. 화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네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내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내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문신, 하나님의 tattoo입니다. 문신을 새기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많은 운동선수들이 몸에 문신을 새깁니다. 나름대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문신을 새기죠. 오늘 십육 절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문신을 새기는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하나님께서도 문신을 새기셨습니다. 손바닥에 이스라엘을 새겼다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잊지 않기 위해서 새겨놓으셨습니다. 고대 사회 노예들은 주인의 소유임을 표시하기 위해서 팔이나 다리에 인두로서 표시를 했습니다. 고대 순례자들은 순례 여행을 마치고 난 다음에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몸에 문신을 새기는 의식을 행했다고 합니다. 문신은 잉크나 향료를 사용해서 색깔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바늘이나 침으로 살갗을 찔러서 새겼습니다. 이렇게 새겨진 문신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손바닥에 새기셨다는 것은 결코 이스라엘을 잊지 않겠다는 표시입니다. 여인이 젖먹는 자식을 잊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을 결코 잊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후반부에 보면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하죠. 이 성벽은 유다가 포로로 끌려가고 난 다음 폐허가 되어진 예루살렘 성벽을 말합니다. 황폐한 예루살렘이 눈앞에 어른어른거립니다. 때가 되면 성을 다시 회복할 것에 대한 암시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늘 기억하고 있습니다. 무너진 성벽이 눈에 어른거리기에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작정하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를 손바닥에 새기십니다. 결코 잊지 않습니다. 황폐한 성벽에서 눈을 떼지 못하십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삶의 황폐한 것들을 하나님이 보십니다. 우리 삶의 절망과 고통, 아픔을 보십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을 떼지 못하십니다. 황폐한 것들을 회복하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소망이죠. 힘들고 아파도 포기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손에 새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약하고 볼품없는 것을 보고 계시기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실 날의 영광을 기대합니다. 자, 오늘 하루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사는 그러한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들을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손바닥에 새겨놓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현재 나의 상태는 어떠합니까? 낙심, 좌절, 고통, 절망으로 나의 성이 황폐해져 있습니까? 오늘 나의 약함과 부족을 하나님께 내어 놓으십시오. 하나님께 알리는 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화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이 땅의 정결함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샘터 식구들을 위해서 오늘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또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